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강건입니다. 크리에이터유튜브 백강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클래시 로얄을 하다가 친구가 알려준 건데요. 여러분, 다이아 있죠? 그 다이아. 클래시 로얄 무조건 다이아가 많아야 슈마상을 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열 수가 있죠. 근데 보석을 자기가 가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가질 수 있는 건데요. 이거를 어떻게 스토어에서 까는 거예요. 스토어. 돈도 안 내고 말이죠. 지금 이 다이아가 지금 저는 16개인데요. 이 플러스를 누르면 뭐 되는, 플러스를 누르면 이런 거 돈 사야 되는데 결제를 안 하고 다이아가 9999 된다고 합니다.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24시, 그러니까 24시간, 만약에 지금이 밤 10시 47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밤 10시 47분이니까 제가 아까 지금 주문을 해놨어요. 10시 47분, 내일 밤 10시 47분에 그러면 딱 24시간이니까 한 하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이아가 그러면 이제 자, 드래프트 한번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래프트가 나와서 오, 알바. 이거는 라바를 하고 싶지만 푸세가 땡긴다. 이거는 솔직히. 근데 라바가 있다 해도 전 지금 미안한데 지금 지금 다트 고블린 푸세 마녀까지 지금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있게. 벌룬. 다트 고블린 여기다 깔아주면은 지금 혹시 몸이 잘 안 쓰네. 타워는 맞으면 안 돼요. 지금 이거 까는 거 보니까. 아, 여기다 손에 쓰면 노답이죠. 제 친구인데 이거 노답이 있나? 아이씨. 얼마? 지금 라바 들어왔죠, 지금. 라바 우리 뚜뚜를 팰 수 있어요. 어떻게 패냐면 다트 고블린 넣고 그냥 프린세스로 그냥 다 그냥. 저는 지금 저걸 얘 팰 수 있습니다. 그냥 얘는 기본적으로 패거든요.
무슨까지 깔아주면
오빠, 나 이것 좀 찍어줘.
이제 얼마나 써주면 끝?
좀 찍어줘.
이거?
응.
썼어.
왜 찍어줘?
자, 알바 갑시다.
찍었는데?
<clears throat> 야, 이상함. 로켓 기머디. 아, 끝나요. 로켓 동시에 끝났다. 자, 여러분 일단 오늘 드래프트까지 소개를 드릴 거고요. 자, 이제 클로를 한 번 했으니까 제가 이제 한번 이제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도 할 수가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일단 들어갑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고요. 여기다가 클로 버그 이렇게 치면은 여기 세 번째 칸에 다이아 그림 적혀있고 Gems for Clash Royale Plank 적혀있는데요. 이거를 또 이제 깔면 됩니다. 깔면은 다이아가 이렇게 생기는데요. 한번 깔아봤어요, 제가. 여러분도 한번 깔아보십시오. 일단 여러분 깔아보시고요. 지금 안 된다고 하는데 제가 잘 모르지만 안 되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이제 열기를 들어가기 전에 자, 일단 열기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처음에 이렇게 뜨거든요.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로 적혀있어요. Welcome to Clash Royale Gems. 자, 여기는 Next Step Other Apps 이거 누르면, 이건 누르면 이렇게 이런 거 뜨거든요. 다시 많이 메뉴로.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칸 Next Step 이거 누르면 Notice Next Step This app works only, 잘 영어는 잘 못하지만 with internet, so please make sure you activate it. 이렇게 누르면 골드를 지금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만이 뜰 건데요. 이제 계속 가다 보면은 1000만도 있어요. 1000만. 1000만 누르고 Next Step을 골드랑 보석을 다 주거든요. Next Step을 누릅니다. 그리고 또 gem도 처음에는 100만이 있거든요. 100만. 1000만도 가가지고 1000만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요. 누르시면 또 전상까지, 또 전상 Please Steps.
아,
전상도 이제 가질 수가 있어요. 전상도 100만부터 전상 맞죠? 전상을 이제 100만으로 해가지고 1000만으로 해가지고 1000만 누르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connection sources next 24시간 홀로스 플레이스 support use with 같이 쓰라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이거를 키고 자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살 수 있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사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되면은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안 되면 댓글로 해가지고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